저는 뚝딱 장난감 사무국장으로 있는 하국환입니다. 이곳은 사회적 기업으로서 국가에서 자리를 제공해줘서 운영하고 있는 곳입니다. 두 가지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첫째는 개인들의 고장난 장난감을 갖다가 무료로 고쳐주는 것으로 운영하고 있고, 두 번째로는 전국에 있는 육아종합지원센터의 장난감 도서관들의 장난감을 고쳐주고 있습니다. 하루에 보통 한 30점 정도를 갖다 수리하고 있습니다. 쉬운 거는 10분 안에 고치는 것도 있고, 어려운 거는 한두 시간 걸리는 것도 있고, 그런데 평균 잡아보면 한 3, 40분에 하나씩 고치는 걸다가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공기업 간부로다가 있다가 정년퇴직했고, 인천 유네스코라고 있는데 거기 회원으로 있다가 아름아름 저희들 재능기부 형식으로 뭘 할까 생각하다가 손주들이 노는 장난감이 많이 고장나는 것을 보고, 주로 여기 전기 전자 부품을 취급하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십니다. 지칭하는 건 박사님들이라고 그러는데, 우리가 그래도 정년퇴직해서 제일 쉽게 핸들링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닐까 싶어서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. 유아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전동 모빌인데, 그게 종류가 아주 여러 개가 있습니다. 거기에 모타 부분이 잘 고장이 제일 많이 납니다. 근데 그 모타를 지금 우리나라 국내에서는 생산이 안 됩니다. 중국 제품을 갖다가 사용하고 있는데, 중국 제품도 한 업체에서 꾸준하게 생산하는 게 아니고 그 부품을 구입하는데 제일 애로사항이 있습니다. 장난감을 고친 것을 되돌려 봤을 적에 어머니가 쉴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참 좋다, 그런 후기를 받았을 적에 우리들이 참 보람이 있구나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건전지에 누액이 돼가지고 건전지 함이 녹슬어가지고 고쳐달라고 오는 게 많습니다. 생각보다. 건전지가 새고 있지 않느냐 한 번씩 들여다보면은 그게 제일 오래 쓰는 방법입니다. 경제적으로는 부모님들의 보육 비용을 절감케 해주고, 사회적으로는 버리지 않고 다시 쓸 수 있게 조금이나마 기여할 수 있지 않느냐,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손주를 길러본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공감을 하시리라고 믿습니다. 근데 그거는 아이들이 장난감을 고쳐서 되돌아 가지고 놀 때 보면은 손주들을 갖다가 생각하는 할아버지 할머니의 마음일 것입니다. 하나의 장난감을 아이들은 자기 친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친구가 아프거나 뭐 어디 병원에 갔을 때 아이들이 얼마나 괴롭고 아플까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저희들이 그 장난감을 고쳐줌으로써 그 아이들의 마음도 치유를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아이들을 생각해서 열심히 고쳐주고 있습니다. 많이 물어보는 게 정말 무료입니까? 정말 무료로 고쳐주고 있으니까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들 평균 나이가 70이 다 넘는데 우리 건강이 허락하는 데까지 하고는 싶은데 후배들 갖다 양성을 시키는 게 최후의 목적입니다.